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브로서 오늘은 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제 이름은 손이진이고요. 저는 글로벌 제약회사인 GSK에서 26년간 근무하다가 작년 8월 퇴직한 은퇴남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 별명이 새색시였어요. 그만큼 수줍음이 많았죠. 경영학과 졸업하고 제약회사 영업직에 근무하고자 10개가 넘는 회사를 지원했었습니다. 근데 서류에서는 통과하는데 면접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결국은 10개 회사 떨어지고 11번째 회사를 지원하게 됐는데요. 그 11번째 회사에서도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하도 떨어지다 보니까 제가 많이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인사부에 찾아가서 제가 많이 따졌습니다. 열심히 일할 자신 있고 용기 있고 성실껏 근무하고자 지원했는데 당신들이 왜 나를 떨어뜨렸냐. 회사에서는 기준도 있고 나름대로 엄선해서 뽑았기 때문에 죄송스럽지만 그냥 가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름도 못 받치고 펑펑 울기도 하면서 인사부에서 한 3, 40분 정도 이렇게 어필을 하다가 내려와 있는데요. 일주일 후에 전화가 왔어요. 회사에서 와서 교육을 받으라는 겁니다. 교육생 중에 2명이 너무 교육이 빡시다고 관뒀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원래 후보군도 아닌데 지난번 당신의 그 용기가 가상해서 한번 와서 교육을 받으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입사일이 동기보다 일주일이 늦습니다. 그렇게 해서 들어간 <clears throat> 회사를 저는 26년 동안 근무하게 됩니다. 그 회사가 바로 영국 제약회사인 GSK였습니다. 회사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신이 내린 직장이었고 신도 가고 싶어하는 직장이었죠. 열심히 회사에서는 합리적이고 또는 마케팅 교육 등 많은 교육도 시켜주면서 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을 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그렇지만 저도 이대로는 영원히 회사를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2의 인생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던 중 한 4년 전쯤에 저는 공인중개사를 취득하게 되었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주말을 이용해서 도서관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경매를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실패하고 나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앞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뒤부터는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했습니다. 전국에 상가도 보러 다니고 땅도 보러 다니고 하면서 안목을 키웠고 해서 인생 2막은 아, 부동산 재테크 쪽으로 신경을 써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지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컨셉은 저와 같이 이제 은퇴 전이거나 아니면 은퇴한 후에 40, 50대 분들에게 희망과 꿈을 주는 그런 성장 과정을 함께 하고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함께 성장해 나가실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